오늘 낮부터 추위가 한결 누그러지겠습니다. 다섯 시 현재 서울 일 점 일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한낮에 따뜻한 햇살에 서울 십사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고요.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더 오르면서 다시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무척 건조해 오늘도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서울을 비롯한 곳곳에 건조 경보가 내려져 있고요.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작은 불씨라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늘 모습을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맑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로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낮엔 따뜻한 서풍이 불어들어와 서울 십사 도, 강릉 십이 도, 전주 십오 도, 대구 십육 도까지 기온이 올라 포근하겠고요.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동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